풀무원에서 판매하는 떠먹는 요거트 제품들이 유산균 수 부족으로 식품의약품안전처로부터 부적합 판정을 받았다. 2024년 4월 17일 식약처는 풀무원 다논 주식회사의 요거톡 초코그래놀라, 요거톡 초코필로우 크런치, 요거톡 링 초코볼 제품이 유산균 수 기준 미달이라고 밝혔다. 풀무원식품은 2024년 5월 8일 새로 개발한 종균을 나또 전 제품에 사용해 리뉴얼 출시한다고 말했다. 그러면서 리뉴얼 제품은 나또의 영양과 기능을 더욱더 강화해 건강식품인 나또의 매력을 높이고 소비자의 진입장벽을 낮춘다는 것이다. 그런데 소비자의 건강과 편의성을 도모한다는 신나또 출시와 더불어 풀무원의 발효유류인 떠먹는 요거트에서 기준치인 유산균 수 또는 효모수가 1ml당 1000만 CFU 이상보다 90% 적게, 요거톡 초코그래놀라에서 63만 CFU, 요거톡 초코필로우 크런치에서 95만 CFU, 요거톡 링 초코볼에서 89만 CFU에가 나왔다는 점은 풀무원의 이중적 행태를 보인디고 소비자들은 입을 모은다.